안녕하세요. 우프선생이에요. 자, 수열 여섯 번째 문제 한번 볼까요? 모든 항이 음수인 등비 수열 AN에 대하여 첫 번째 항 마이너스 2고요. 두 번째 11번째 곱한 거는 세 번째 네 번째 곱한 거에다 64 곱한 거랑 서로 똑같다. 이럴 때 A5가 뭐냐 물어봤죠? 자, 답은 마이너스 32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먼저 풀어보세요. 쫙 풀어보고 답이 마이너스 32 맞게 나오면 그 다음 문제로 바로 넘어가세요. 듣지 말고. 근데 이제 답이 안 나온 학생 같은 경우는 지금 하는 이 풀이 과정을 자, 같이 공부 한번 해봅시다. 자, 등비수열은 n번째 항은 처음 항에다가 공비 r하고 n 빼기 1 이렇게 되죠, 공식이. 이 공식 꼭 외워둬야 되고요. 자, 여기다 그대로 한번 넣어봅시다. 자, 두 번째는 AR이 되죠. 두 번째는. 11번째는 A의 10 이렇게 되죠. 이거 다 곱하기입니다. AR의 10. 이거 다 곱하기예요. 이퀄 64 하고요. 세 번째 항은 AR의 제곱이죠. 곱하기 하고 네 번째 항은 AR의 3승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양쪽에 A제곱 있으니까 이건 털어버립시다. 이거는. 자, 날려버리면 여기는 R의 11승 되고 64하고 여기는 R의 5승 되죠. 2하고 3이니까. 그럼 얘가 일로 홀라당 넘어가면은 R의 11승을 R의 5승으로 나누면은 R의 6승이 되겠죠. R의 6승은 64. 자, 뭐를 6번 곱하면 64가 될까? 그거는 2를 6번 곱하면 64가 되죠. 또는 빼기 2를 6번 곱해도 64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따라서 R은 2하고 빼기 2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첫 번째 항이 지금 빼기 2라 그랬죠? 자, 첫 번째 항이 만약 빼기 2다. 그럼 2를 곱해주면 여기다 곱하기 2를 하게 되면요. 두 번째 항은 빼기 4가 되고요. 또 곱하기 2를 하게 되면 세 번째 항은 빼기 8이 되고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여기 보면 모든 항이 음수다 한 거 여기 딱 맞아 떨어지죠? 근데 빼기 2가 있는데 여기다 만약에 곱하기 r이 빼기 2다. 빼기를 곱하면 빼기 빼기에서 4 플러스로 바뀌어버리죠. 또 빼기 곱하면 마이너스 8 이런 식으로. 그럼 모든 항이 다 마이너스가 되는 거 아니죠. 그럼 플러스가 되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2는 탈락입니다. 얘는. 마이너스 2 곱하면 안 돼. 그래서 얘만 되는 거죠. 그래서 R은 2가 됐다. 자, 나왔네. 그렇죠? 자, 이제 뭐 구하라 그랬어? A5 구하라 그랬죠? 그럼 A5는 AR의 4승 요거죠? 그럼 첫 번째 항은 빼기 2라 그랬죠? 빼기 곱하기 R은 2가 되죠? 2, 2의 4승. 자, 16에다 2 곱하니까 32죠? 근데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겠죠? 앞에 마이너스 혼자 있으니까. 32. 자, 이렇게 해서 답이 나왔네요. 좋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하고. 자, 7번 문제 한번 봅시다. 등차 수열 AN에 대하여 자, 두 번째 항에서 여섯 번째 항 뺀 게 12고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더한 거는 6에서 일곱 번째 항 뺀 거랑 똑같다. 이때 12번째 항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됐죠. 자, 답이 마이너스 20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잠깐 정지시켜 놓고 풀어보고 풀렸으면 넘어가고요. 잘 풀리지 않았으면 같이 풀이를 해봅시다. 등차 수열이다 그러면 일반항은 첫째 항 더하기 n 빼기 1d 이렇게 되죠. 그러면 a2 빼기 a6은 자, a2는 a 더하기 d죠. 빼기 자, 요 a6은 a 더하기 이게 6 빼기 1이니까 5d가 되는 거지. 5죠. 요거. 자, 여기 얼마라고? 12다 가르쳐줘. 12. 그럼 요거만 계산해 보면 요거는 A에서 A 빼고 D 빼기 빼기 하니까 빼기 4D 나오죠. 12. 따라서 D는 빼기 3 나오네. 자, D 나왔으니까 이제 A12는 첫 번째 항만 알면 그냥 바로 나오겠죠. 그럼 요걸 이용해서 첫 번째 항 한번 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다 밑에다 그냥 풀자. 자, 네 번째 항. 자, 네 번째 항, 아, 세 번째 항. 세 번째 항은 A 더하기 2D가 되죠. 더하기. 자, 네 번째 항은 A 더하기 3D가 되겠죠. 여기다 4 빼기 1 하면 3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넣기만 하면 돼. 여기다가 3 넣고 4 넣고 이런 식으로. 자, 6 빼기 하고요. 일곱 번째 항은 A 더하기 6D 이렇게 되죠. 자, 요 앞에 빼기가 있기 때문에 요 뒤에 요 일곱 번째 항 반드시 가로를 쳐줘야 돼. 그럼 요쪽은 뭐가 돼? 2A 더하기 5D 되고요. 요쪽은 6 빼기 A 빼기 6D 이제 이렇게 되죠. 빼기 빼기 이렇게. 근데 아까 D가 빼기 3이 나왔으니까 여기 빼기 3 집어넣자. 그러면 2A 빼기 3 집어넣으면 3, 5, 15 빼기 15 되죠. 6 빼기 A. 자, 여기 D가 빼기 3이니까 빼기 3 빼기 그러니까 더하기 3, 6, 18이 더하기로 바뀌어버리고 18이 되네. 그죠? 3, 6, 18인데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그럼 요 A 여기로 홀라당 넘어옵시다. 자, 넘어오면 3A는 얘 둘이 먼저 계산하면 24. 거기다가 빼기 15가 넘어가면 더하기 15. 39죠? 따라서 A는 3으로 나눠버리니까 13 나오네. 자, 첫 번째 항 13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D도 나왔고 첫 번째 항도 나왔어. 그럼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뭐야? A12 구하는 거죠? 그럼 A의 12는 첫째 항 더하기 11D 이렇게 하면 되겠죠? 첫째 항은 13, 10이라고. D는 지금 빼기 3이죠? 빼기 3. 13 빼기 33이니까 빼기 20. 요 답이 나오죠? 그죠? 빼기 20. 좋습니다. 뭐 이건 어려운 것도 없죠? 그냥 계산만 졸졸졸졸 하면 됩니다. 그래서 수열은 대부분 점수 줄라고 내는 문제들이 많아요. 자, 그 다음 8번 보면 등차 수열에 대하여 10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을 뺀 게 32다. 이 수열의 공차를 구하라 그랬죠. 그럼 답이 4인데 이것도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고 이제 안 됐은 경우 또 같이 한번 봅시다. 이거 뭐야? 뭐라고 써야 되나 이거? 풀이 이렇게 써야죠. 풀이. 자, 등차 수열이니까 또다시 공식 한번 씁시다. 이렇게 쫙 써놓고 합니다. 자, 그러면 A10 빼기 A2는 A10은 A 더하기 9D가 되죠? 여기다 10 집어넣으면 되니까. 빼기. 자, A2는 A 더하기 D죠? 이게 얼마라고? 32다. 그럼 여기서 AA 날라가니까 9D 빼기 D는 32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AA는 캔슬 돼버리니까. 그럼 8D는 32다. 그럼 D는 뭐 나와? 4, 8, 2, 32, 4죠. 그죠? 공차는 얼마야? 4네. 이게 답이죠. 그죠? 답 4. 엄청 간단하죠? 이거 수능에 이거랑 거의 똑같이 나왔어요. 요거 숫자는 좀 다르지만 바로 요거. 그래서 한 네 줄이면 그냥 끝나는 거 나왔어요. 이거 잘 푸는 애들은 뭐 이거 뭐 한 10초, 10초, 20초, 20초 푸는 거죠. 1분도 안 돼서 푸니까. 이런 데서 이제 시간을 좀 세이브를 해가지고 좀 어려운 문제에서 시간을 보내야 되니까. 근데 중요한 건 이런 거 할 때 계산을 한 번에 딱 맞춰야 돼. 너무 쉽다고 암산 막 때려갖고 계산이 안 맞으면 밑에 답이 안 나오면 당황하게 되잖아요. 순간적으로. 그래서 시험에서 당황하면 그거 끝나는 거야. 절대로 당황하지 마세요. 뭐 까짓 거 틀리면 그만이지. 이런, 그죠? 배포 있는 자세. 아주 배짱이 있어야 돼, 시험은. 그래야지 망하지 않습니다. 자, 이번 등비수열 이거에 대하여 여덟 번째는 다섯 번째 아홉 배랑 똑같고 두 번째는 아홉 번째 거의 루트랑 똑같다. 그럼 네 번째 값이 뭐냐 물어본 거죠. 자, 풀이해 봅시다.
풀어가지고 729 맞은 학생은 뭐 그냥 다음 문제로 넘어가세요. 자, AN은 AR의 n 빼기 1승. 자, 등비수열은 다 이렇게 가죠. 그럼 여기 집어넣어보자. 여덟 번째는 AR7이죠. 이퀄 9하고요. 아유, 왜 A라고 쓰냐. 9인데. 9 곱하기, 자, A5는 AR4 이렇게 되죠. 그럼 AA cancel 날라가 버리면 여기는 R의 7승은 9의 R의 4승. 그럼 R의 4승 여기로 홀라당 넘어가. 그러면 뭐가 되니? R의 7승 나누기 R의 4승 9 이렇게 되니까 결국 R의 3승은 9가 나오네요. 그렇죠? 근데 지금 R의 제곱이 9면 R은 뭐 3 이렇게 구할 수 있지만 이건 지금 구하기 굉장히 힘들죠? 그럼 일단 R의 3승은 9다. 요 사실만 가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해보자. 자, A2는 AR이죠? 이퀄. 자, 루트하고요. 얘는 AR의 8승 이렇게 되죠? A 9승이란 건 여기 9 집어넣으면 9 빼기 1, 8 되잖아. 그럼 양쪽을 제곱해야죠. 제곱하면 A제곱 R제곱은 요거 제곱은 AR의 8승. 루트 나오면 루트 없애려면 무조건 제곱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A를 털어버려. 하나하나. 지금 여기서 A는 제로가 아닙니다. 첫째 항이 제로가 되면은 뭐 모든 게 다 제로가 돼버리니까 아무 의미가 없죠. 그래서 물론 여기 그래도 이 식이 다 맞으니까 여기서 물론 그건 해줘야 돼. 시험에 나오게 되면 여기서 뭐 중간에 이런 게 나옵니다. A 첫째 항은 뭐 0이 아니다. 뭐 이런 조건들이 시험에 반드시 주니까 걱정하지 말고요. 자, 그러면 A 털어버리면 여기는 A하고 R 제곱 되고요. 이쪽은 R의 8승. 자, A 하나 날라가는데 두 개 있으니까 이거 하나만 살아야죠. 그럼 A는 어떻게 되느냐? R의 8승인데 R의 제곱 나누니까 R의 6승이 나오죠. 그럼 A는 R의 6승이란 건 R 3승을 몇 번 한 거야? 두 번 곱한 거죠. 여기 있는 거 딱 써먹도록 나오게 돼 있죠. 그래서 9 곱하기 9니까 9, 9, 81. 자, A는 81이 되네요. 그럼 지금 뭐 구하라 했어? A4. 자, A4를 구하라. 자, A4를 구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첫 번째 항 A에다가 R하고 3승 요거죠. 그럼 A는 지금 81이 나왔고요. 곱하기 R 3승은 여기 9라고 나와 있죠? 9. 그러면 9, 1, 9, 8, 9, 72. 답이 바로 나오죠. 그죠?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하자.
<clears throat> 목이 자꾸 잠긴다, 그지? 아, 이게 밤 12시가 지금 넘었나 살짝? 다 돼가나 넘었나 모르겠다. 거의 다 돼가는 것 같기도 한데. 자, 그럼 보자. 10번 보세요. 공차가 4인 등차 수열에 대하여 세항 A1, AK, A9가 그 순서대로 등차 수열이 되고 A1, A2, AK가 그 순서대로 등비 수열이 된다. 그러니까 AK가 여기서는 한 번은 등차를 만들고 여기서는 등비를 만듭니다. 이때 A 세 번째가 나누기 K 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요 K가 몇 번째 건지 뭐 네 번째 거면 K가 4가 되고, 그죠? 두 번째 거면 K가 2가 되고 뭐 이런 식이겠죠. 그래서 K 구하고 이제 세 번째 구하고. 공차는 가르쳐 줬으니까 첫째 항 찾으면 A3 나올 수 있죠. 그러면 요거부터 먼저 하는데, 자, 여기 한번 봅시다. 풀이. 자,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이렇게 계속 가는데 이게 지금 등차 수열이니까 요 간격이 똑같이 가는 거죠. 근데 지금 A1, A1 동그라미 합시다. 예. AK는 뭔지 모르고 A 아홉 번째가 여기 있는 거야. 그러면 AK가 이 간격이 똑같아야지 등차 수열이 되겠죠. 이쪽에 가깝고 멀면 등차 수열 안 되죠. 요 간격이 지금 다 똑같단 말이야. 등차 수열이니까. 예를 들면 공차가 4라 했으니까 다 4 차이가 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AK가 누구냐면 바로 얘죠. 얘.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지 A1, A5, A9 이게 그대로 등차 수열이 되니까. 따라서 AK는 바로 A5가 되는 거죠. 그래서 1과 9의 중간에 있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1하고 9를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5 나오죠. 그리고 중간 거였어. 따라서 K는 5. 자, 간단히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 식을 안 만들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가운데 있으면 등차 수열 된다. 이거로 아주 쉽게 풀 수 있었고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그러면 이게 그대로 등비수열이 되는데 A1, A2. 자, AK는 지금 A 이제 5가 된 거죠. 요 K는 5. 이게 그대로 등비수열이야. 자, 등비수열이 될 때는요. 이 순서로 등비수열이 하랬으니까 가운데에 있는 요거의 제곱은 양쪽에 있는 놈 서로 곱하기다. 이건 알고 있죠? 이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이걸 몰라버리면 못 풀어버리니까. 그래서 등비중앙이 되는 거죠. 가운데 거 제곱은 양쪽 곱한 거랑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A2는 뭐야? AR이었죠? 요거 제곱은 자, A1은 그냥 A 하면 되고요. A1이나 A 똑같은 거죠. 첫째 항을 그냥 A. 그러면 다섯 번째 거는 AR의 몇 승? 4승 이렇게 되는 거죠. 4승. 자, 그럼 요거는 A제곱의 R제곱 equal. 요거 뭐야, 이거? 요거는 A제곱의 R 4승. 자, 그럼 여기서 뭐가 날아가는 거야, 지금? 가만히 있어보자. 이게 내가 잘못했다. 여기서 등비수열로 했네. 등차 수열이죠? 요 놈이 등비수열 이루니까 요 식은 되는데 잘못했네. 요 A 자체는 A1, A2, A5 자체는 등차 수열이죠. 등차 수열. 아, 이거 조심해야 되네, 이게요. 얼떨결에 시험 보다가 이렇게 하면 완전히 망해버리네. 그죠? 요거 세 개는 등비수열이지만 A1, A2, A5는 그렇지만 식은 이렇게 이제 나왔지만 A1이나 A2, A5는 등차 수열이었던 놈이니까 A2는 A 플러스 D입니다. AR이 아니고 A1, A2, A3, A4, A5 이렇게 갈 때 요 놈은 여기서 더하기 D가 되는 거죠. 이게 다 등차 수열이니까. 그래서 요 놈은 A 더하기 D. 그럼 요 다섯 번째 거는 하나, 둘, 셋, 넷 하니까 이건 A 더하기 4D 이렇게 되죠. 다섯 번째 거는. 자, 그러면 요 놈의 제곱은 자, A1은 A 쓰면 되고요. A5는 A 더하기 4D 이렇게 하면 되죠. 등차 수열이었기 때문에. 그럼 이거는 A제곱 더하기 2AD 더하기 D제곱 전개하고요. 요 놈도 이렇게 전개하면 A제곱 더하기 4AD 이렇게 되죠. 그럼 A제곱 A제곱 날려버려. 여기 일로 넘어오게 되면 마이너스 2AD 더하기 D제곱 equal 0. 지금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 공차가 4라고 가르쳐 줬었죠. 여기서 제일 처음에 공차가 4, D가 4라고 가르쳐 줬습니다. 그러면 그 D4를 여기다 넣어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2A 곱하기 4 더하기 요거는 4의 제곱이 16이죠. equal 0. 그럼 이거 8A죠. 마이너스 8A 더하기 16은 0. 그러면 8A는 16 이렇게 되고요. 따라서 A는 뭐가 나와?
2 이렇게 나오죠. 자, A2 나왔고 아까 K equal 5 이렇게 나왔어. 근데 문제 뭐 물어봤냐면 A 세 번째 나누기 K야. A 세 번째 나누기 K. 자, 그러면 A 세 번째는 어떻게 되죠? A 더하기 2D가 되죠. 그러면 요 A는 지금 2가 나왔고 2 더하기 2 곱하기, 자, D는 뭐 나왔어 아까? D 어디 갔어? 아, D는 뭐 나온 게 아니고 D는 공차 4라고 가르쳐 줬었죠. 그죠? 그러니까 4라고 가르쳐 줬으니까 자, 얘는 2 더하기 2, 4, 8 해서 10이 되네요. 그럼 세 번째 항은 10이야. 그 다음에 K는 아까 중에 여기서 계산해서 얼마 나왔지? 아까 여기 5 나왔었죠. 그죠? 그래서 K는 5. 따라서 A3을 나누기 K로 한 거. 자, A 세 번째 항은 10이고요. 요거 10. K는 5죠? 5. 2 이렇게 나오네요. 그렇죠? 그래서 답이 2가 됩니다. 답은 2. 자, 요 답이 2라고 돼 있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또 다섯 문제를 풀었는데 <laughs> 마지막 10번은 막 12시가 넘어가고 막 졸음이 쏟아지고 막 졸리니까 여기서 여기서 완전히 그냥 등차 수열을 등비 수열을 하다가 망할 뻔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시험 보다가 실제로 이렇게 갑자기 뭐가 잘 안 되고 이렇게 할 때는 당황하지 말고 어? 뭐지? 다시 생각하고 다시 냉정하게 찾으면 됩니다. 항상 중요한 게 당황하면 안 돼. 세상 무슨 일이든지 당황하면 거기서 실수가 연속으로 이어지니까 완전 망해버립니다. 절대로 당황하지 말고 실수했으면 한 번의 실수를 끝내면 돼. 계속 실수가 이어지지 않도록 냉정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쌍코피 터지게 열심히 공부해보도록 합시다. 공부해보도록 합시다. 수고했어요.